네, 안녕하세요. 열점과 그리고 판의 이동 방향을 알아내는 문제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가지고 같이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다들 아시겠지만 먼저 맨틀의 대류를 보면 맨틀 대류는 이런 식으로 상부 맨틀의 뭐 연약권에서 맨틀 대류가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상승부가 있고 이것처럼 하강부가 있어서 이렇게 상승을 해서 맨틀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죠. 그거에 따라서 판도 같은 방향으로 이동한다. 이게 이제 판 구조론에서 맨틀 대류와 함께 어떤 방향으로 이동하는지 우리가 알아낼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렇게 되면 맨틀 대류의 상승부가 있는 요 해령에서는 화산 활동이 있을 수 있다 이거죠. 마그마가 이쪽으로 상승을 해내서. 근데 문제점이 뭐였냐면, 뭐가 문제냐면은 이제는 이 판의 중심부에 이렇게 화산이 분출을 하고 마그마가 이렇게 솟아 올라온다는 거죠. 그래서 판구조론만으로는 우리가 해결을 해낼 수 없다 생각해낸 게 이거죠. 이제 플룸 구조론이에요. 방금 우리가 봤던 요 부분은 이 지각 밑부분의 상부 맨틀 요 부분을 크게 확대를 시켜 놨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서는 맨틀 대류가 요거처럼 일어나고 있는데 이 외핵과 지금 크게 보면은 하부 맨틀까지 보면은 여기가 다 맨틀이죠. 여기까지가 맨틀. 이 맨틀과 외핵의 경계면에 고정되어 있는 지점에서 뜨거운 plume이 상승하고 차가운 plume이 이제 하강을 하면서 일어난다는 게 이제 기본적인 plume 구조론이죠. plume 구조론이랑 판 구조론을 지금 계속 하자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기본적인 것만 보면은 이제 뜨거운 plume이 밑에서 고정되어서, 여기서 중요한 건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고정. 뜨거운 plume이 이제 고정되어서 올라올 것이다. 자, 그런데 고정되어 있는데 그래서 어쨌다는 것이냐? 지금 고정이 되어 있는 곳에 핵과 맨틀, 그러니까 외핵과 맨틀의 경계겠죠. 얘는 고정입니다. 고정된 곳에서 이 뜨거운 plume이 상승을 해요. 이 뜨거운 plume이 상승해서 여기서 마그마가 이제 분출을 하고 그 지점을 우리는 열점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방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열점은 고정입니다. 고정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연약권에서 지금 판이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것은 대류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 고정이 되어 있는데 판은 이쪽으로 계속 이동해요. 그럼 고정이 되어 있는데 얘는 이쪽으로 계속 이동을 할 것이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생성이 되고 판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 생성된 것들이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이동을 해 나간 것을 우리는 그거의 기록을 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좀 뭐 그림을 준비를 해봤어요. 뭐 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핵, 뭐 맨틀과 핵의 경계, 여긴 뭐 외핵이 되겠죠. 내핵은 될 수 없으니까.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본다면, 자, 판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요. 뭐 대류가 이쪽으로 하기 때문에 판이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 왼쪽으로. 우리가 볼 때 왼쪽으로. 자, 그런데 지금 맨틀과 핵의 경계에서 고정된 지점에서 뜨거운 plume이 상승합니다. Hot plume이라고도 하죠. 뜨거운 plume이 상승을 해요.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바다면 화산섬이 생기겠죠. 뭐 하와이처럼 섬이 생겼어요. 자, 그런데 3천만 년 전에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3천만 년 전이니까 점차적으로 판은 이쪽으로 이동을 해 나가요. 나갈 것이고, 그러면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될 거예요. 아, 3천만 년 전에 생겼던 게 지금 이쪽으로 이동을 해왔어요. 그리고 아, 1000만 년이 지난 2천만 년 전에도 어떤 화산섬이 생겼다. 자, 그런 다음에 또 1000만 년이 지나니까 원래 여기 했던 게 또 이쪽으로 이동해왔고, 그리고 다시 새로운 화산섬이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던 게 요렇게, 그리고 현재도 어떤 화산섬이 생겼더라. 이 이동하는 방향은 판이 이동하는 방향이에요. 당연히 거기에서의 맨틀의 대류의 흐름의 방향이겠고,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 여기서 중요한 건, 그래서 판의 이동 방향이 어디냐? 근데 우리는 판의 이동 방향을 문제에서 보통 주지 않고 요 시간만 주죠. 몇 년 전에 만들어졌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할 수가 있어요. 뭐 어떻게 착각할 수가 있냐면, 시간의 흐름 방향은 아, 이게 옛날이었고 그 다음 그 다음 흘러서 지금 현재까지 왔기 때문에 아, 이 방향대로 판이 이동했을 것이다 라는 실수를 하는 거죠. 착각, 잘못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시간의 흐름 방향에 반대로 우리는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 당연히 예전에 생겼던 곳이 이곳이에요. 항상 화산섬은 여기에서만 생기는 거예요. 고정된 지역, 핫플룸이 있는 지역, 뜨거운 plume이 상승하는 지역. 그래서 거기에서 생성된 화산섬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의 흐름 방향은 이렇게 됐지만 판의 이동 방향은 이런 식으로 이제 돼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자주 나오는 이 그림을 보면은 여기 지금 하와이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는 하와이. 여기 확대된 그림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엠페러 해산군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이게 가장 예전에 나이가 가장 오래된, 지금 단위가 이제 100만 년 전이니까. 그래서 이걸 보시면 여기에서 지금 새로운 화산섬들이 생겨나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따뜻한 플룸이 상승하고 있다. 여기에서 새로운 화산섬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뭉게뭉게 올라와서 그러면 우리는 아, 여기에서 새로운 화산섬이 생겨나고 이거는 예전에 만들어진 화산섬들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시간의 흐름은 요 방향이에요. 이게 예전에 생성된 거예요. 그리고 이 예전에 생성된 이 화산섬으로부터 쭉 이렇게 시간의 흐름이 이어왔어요. 근데 우리는 이 시간의 흐름과 반대로 판의 이동 방향을 알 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판의 이동 방향은 지금 우리가 화산섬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아, 요렇게 먼저 예전에는 이쪽으로 판의 이동을 했었고 그 후에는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이게 판의 이동 방향이 요렇게 예전에는 이동을 했었지만 태평양 판이 지금 현재는 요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구나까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림이죠. 그래서 이제 다른 기출 문제로 함께 같이 보도록 할게요. 판은 서쪽으로 이동하였다. 지금 보시면은 플룸 상승류가 여기에 있고 예전에 만들어 것이 여기 있어요. 그럼 시간의 흐름 방향은 여기고 판의 이동 방향은 요 방향이 되겠죠. 서쪽으로 판이 이동을 했겠네요. 자, 밀도는 기역 지점이 니은 지점보다 작다. 기역이 니은보다 작대요. 근데 작은 게 상승해야 되죠? 틀렸죠. 작은 게 상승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밀도는 기역이 더 무거워야 되죠. 뜨거운 플룸은 내핵과 외핵이 아니라 외핵과 맨틀의 경계에서 상승을 하죠. 그래서 답은 기역 뭐 이런 식으로 풀면 되시겠고, 그 다음 16년 10월 자 보시면 여기에서도 이런 그림이 있죠. 기역 하와이 열도가 속한 판의 이동 방향은 대체로 북서 방향이다. 자, 어떻게 이동했겠습니까? 시간의 흐름 이렇게 판의 이동 방향은 이렇게 흘렀을 것이다. 따지고 보면 얘는 뭐 북북서, 얘는 뭐 북서서 방향이 되겠네요. 대체로 북서 방향이다 라고 하면은 맞는 말이 되겠죠. 이거는 이제 시간이 이렇게 흘렀고 얘는 판이 이동한 방향이죠. 니은 나의 A와 C에서는 모두 안산암질 용암이 분출된다. 여러분 A는 이제 열점이고 B는 여기 발산형 경계 해령이죠.
그리고 여기는 수렴형 경계에서 이제 대륙 지각과 합쳐서 나오는 이제 안산암질 용암이 나오고 하는데 A와 C는 아닙니다. A와 B에서는 현무암질 용암이 나타나죠. 디귿 하와이 열도는 나의 B와 같은 곳, B가 이건데 B는 이건 발산형 경계 해령이에요. 하와이 열도는 나의 A와 같은 지역이기 때문에 디귿도 땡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0년 4월 학평이에요. 자, 기역, 태평양판은 일정한 속도로 이동했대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여기는 단위가 100만 년 단위. 그러면 여기는 뭐 한 얼마나 차이 납니까? 한 100만 년 차이 나죠. 110만 년 정도. 여기는 140만 년 정도 차이가 나고. 자, 그런데 지금 나이가 차이가 나는 거에 비해서 이동한 거리들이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일정한 속도로 이동하였다는 것이 아니라 시기마다 이동 속도가 달랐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뭐 자료 해석 문제예요. 니은 하와이 섬은 뜨거운 플룸의 상승에 의해 생성된 지역이다. 맞죠? 열점이기 때문에 새로 생성되는 섬은 이게 이제 질문자님께서 이제 또 물어본 문제와 비슷한 건데 어디에 새로운 섬은 위치하겠습니까? 지금 시간의 흐름은 이 방향이에요. 하지만 이 방향이 이건 시간의 흐름이고 판에 이동하는 방향은 요 방향이에요. 요 방향. 시간의 흐름의 반대죠. 요 방향. 요 방향인데 그러면 이제 나중에 하와이 섬도 결과적으로는 이 판의 이동 방향으로 이동을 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새로운 섬이 여기에서 또 하나 만들어질 거예요. 그러면 하와이 섬이 이쪽으로 이동을 했죠. 아, 이 전체가 하와이 섬이구나. 자, <laughs> 이 하와이 섬, 이게 이제 전체가 하와이 섬인데 이 하와이 섬이 이 판의 이동 방향으로 따라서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란 말이죠. 하와이 섬이 이제 나중에는 이쪽으로 이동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쪽으로. 그러면은 또다시 여기에는 새로운 열점에 의해서 새로운 섬이 또 생길 거고 새로운 new 이제 아일랜드가 생기겠죠. 그러면 하와이 섬에 새로 생성되는 섬은 북서쪽에 위치하네요. 지금 지도를 통해서 보면은 북서쪽이면 이 별표 방향이 돼야 되는데 아니죠. 이 방향은 여러분 남동쪽이죠. 판의 이동 방향이 북서쪽이기 때문에 당연히 새로 생성되는 것은 남동쪽에 생길 것이다. 땡. 자, 이런 식으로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고 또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조금 더 다뤄보도록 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열점과 판의 이동에 대해서 조금 질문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요 영상 참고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거든요. 3분 33초부터 보면 되는데 요 이 링크를 제가 이 댓글에다가 달아놓겠습니다. 댓글에 달아서 놓을 테니까 이거 한번 3분 30초, 3분 33초부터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열점 하와이 섬이 생겼구나라는 것 이해 잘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하고요. 지구과학 항상 공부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